1939년 1월 6일 새벽 강원도 정선군. 저는 그날 아침 일찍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손에는 작은 종이봉지가 들려 있었죠. 그 안에는 아비소산이라는 하얀 가루가 담겨 있었습니다. 비소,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독약이죠. 50년을 살아오면서 저는 단 한 번도 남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16살에 시집와서 34년을 한 남자의 아내로, 내 아이의 어머니로 살았어요. 그런 제가 왜 그 추운 겨울 아침 독약을 손에 쥐고 부엌으로 향했을까요? 보리죽을 끓이면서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정말 이래야만 하는 걸까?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 하지만 제 앞에는 더 이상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선택지를 찾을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던 거죠. 죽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와 똑같은 소리였어요. 하지만 그날따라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마치 제 심장 소리처럼요. 손이 떨렸습니다. 종이봉지를 열고 그 하얀 가루를 죽 안에 털어넣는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라는 것도요. 여보, 아침 먹어요. 저는 평소처럼 남편 김호경을 불렀습니다. 그는 50이 넘은 나이에도 건장한 체구를 유지하고 있었죠. 34년을 함께 산 남편. 한때는 제가 세상에서 가장 믿고 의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상 앞에 앉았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죽그릇을 그의 앞에 놓았어요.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죠. 최 씨 댁 계십니까? 이웃에 사는 김두성 어르신의 목소리였습니다. 56세의 연로한 분이셨죠. 그분은 마을에서 존경받는 어른이었고 저희 집에 종종 들르시곤 했습니다. 아, 김 어르신. 들어오세요. 남편이 대답했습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안 돼, 안 돼. 그분은 들어오시면 안 돼. 하지만 이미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두성 어르신이 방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두 사람이 더 따라 들어왔죠. 모두 동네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마을 일로 의논할 게 있어서요. 아니에요, 어르신. 마침 아침 먹으려던 참인데 함께 드시죠. 남편의 말에 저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안 돼. 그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입 밖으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폐가 되지 않는다면. 어르신들은 공손하게 앉으셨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부엌으로 가서 죽그릇을 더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 죽, 그 독이 든 죽을요. 숟가락이 그릇에 닿는 소리, 죽을 떠먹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방 한구석에 앉아 그 광경을 지켜봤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의 얼굴을, 맛있게 아침을 먹는 그들을, 그리고 약 30분쯤 지났을까요? 으윽. 제일 먼저 남편이 배를 움켜쥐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어요. 이어서 김두성 어르신과 다른 분들도 비슷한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꺽? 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심한 구토와 함께 복통, 비소 중독의 전형적인 증상이었죠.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앉아 있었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아니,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저도 곧 그 죽을 먹고 그들과 함께 갈 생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동네 사람들이 소란을 듣고 몰려들었습니다. 누군가 의원을 불렀고 또 누군가는 경찰에 신고했죠. 혼란 속에서 저는 체포되었습니다. 남편 김호경, 그리고 이웃 세 분 중 3명이 그날 사망했습니다. 한 분은 간신히 목숨을 건지셨죠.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이른 아침에 이웃집을 방문했다가 화를 당한 겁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 여자가 미쳤구나. 어떻게 사람을, 그것도 4명이나 독살할 생각을 했을까? 도대체 무슨 이유로? 저도 미쳤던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미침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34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16살의 어린 나이에 저는 김호경과 혼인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희망에 차 있었죠. 젊은 남편, 그리고 앞으로 꾸려갈 가정. 모든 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첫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기쁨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들이었어요. 남편은 너무 좋아했죠. 이어서 딸, 또 아들, 그리고 막내딸까지 이남 이녀를 두었습니다. 우리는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남편은 부지런했고 저도 집안일을 열심히 했어요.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랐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첫째 아들이 열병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눈이 퉁퉁 부어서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죠. 괜찮아. 우리에게 아직 셋이나 남았잖아. 남편이 위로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으려 했어요. 아직 셋이 있다고. 하지만 이듬해 큰딸마저 잃었습니다. 같은 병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둘째 아들도 막내딸까지도 10년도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네 아이를 모두 잃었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잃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것도 4명 모두를요. 제 심장에서 떨어져 나간 조각들이에요. 제 숨결이었고 제가 살아가는 이유였던 아이들. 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걸어다니는 시체나 마찬가지였죠. 밥을 먹어도 맛이 없었고 아침에 눈을 떠도 또 하루를 살아야 한다는 게 고통이었습니다. 남편도 슬퍼했습니다. 처음에는요. 우리는 함께 울었고 함께 아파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필요해. 어느 날 남편이 말했습니다. 대를 이을 아들 말이에요. 저는 이미 40대 후반이었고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당신도 알잖소. 나는 이제 늙었소. 제 말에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지. 다른 방법. 그게 무슨 뜻인지 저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젊은 여자를 첩으로 들인 겁니다. 20대 초반의 여자였어요. 제 딸뻘 되는 나이였죠. 남편은 그 여자에게서 아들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처음에는 분노했습니다. 34년을 함께 살았는데, 함께 내 아이를 키우고 또 함께 잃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소리쳤죠. 하지만 남편은 냉담했습니다. 당신이 아들을 못 낳으니 어쩔 수 없잖소. 아들을 못 낳다니. 저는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단지 그 아이들이 병으로 세상을 떠났을 뿐이에요. 그게 제 잘못입니까? 더 고통스러웠던 건 남편이 저에게 이혼을 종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당신은 이제 쓸모가 없소. 나가주시오. 쓸모가 없다. 34년을 함께 산 아내에게 할 말이 그겁니까? 저는 그저 늙었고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이유로 버려지는 겁니까? 날마다 남편의 구박이 이어졌습니다. 밥을 늦게 차려도 빨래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심지어 아무 이유 없이도 저를 나무랐어요.
왜 아직도 여기 있소? 빨리 짐 싸서 나가지 않고. 첩은 별채에서 살았지만 가끔 안채로 들어와 제 앞을 어슬렁거렸습니다. 젊고 예쁜 얼굴로 교만하게 웃으면서요. 저는 미쳐갔습니다. 밤마다 죽은 아이들 꿈을 꾸었어요. 아이들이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여기 와. 우리랑 같이 있자. 아, 차라리 아이들 곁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삶을 끝내고 싶었어요. 그렇게 1938년이 지나고 1939년이 되었습니다. 새해 첫날 남편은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이번 달 안으로 나가시오. 더 이상 참을 수 없소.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나가지 않겠다고. 아니, 나갈 수 없다고요. 나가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친정은 이미 오래전에 연을 끊었고 의지할 곳도 없었어요. 그렇다면 차라리 여기서 끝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아니 저 혼자라도. 비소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쥐약으로 흔히 쓰이던 물질이었거든요. 저는 장날에 그것을 샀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1월 6일 아침이 온 겁니다. 원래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남편을 독살하고 저도 같은 죽을 먹고 죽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웃들이 갑자기 들이닥치면서 모든 게 틀어졌죠. 제가 왜 이웃들에게도 독이 든 죽을 주었냐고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 순간 판단력을 잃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어차피 들킬 거라면 똑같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죠. 5월 18일 저는 경성지방법원에 섰습니다. 코바야시라는 일본인 판사가 높은 곳에서 저를 내려다봤어요. 방청석에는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심지어 이화 여자 전문학교 학생들까지 구경하러 왔더군요. 저는 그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기심, 경멸, 두려움. 저를 보는 눈빛들이 모두 달랐어요. 검사가 제 죄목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피고인 최산방은 1939년 1월 6일 고의로 아비소산을 음식에 혼입하여 남편 김호경을 비롯한 4명에게 먹여 그중 3명을 살해한 죄로. 살해. 맞습니다. 저는 살인자입니다. 판사가 물었습니다.
피고인은 왜 이런 짓을 저질렀습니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16살에 시집와서 34년을 한 남자의 아내로 살았습니다. 이남 이녀를 낳아 키웠고 단 한 번도 남편에게 불순종한 적이 없었습니다. 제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모두 죽고 나니 남편이 달라졌습니다. 젊은 첩을 들이고 저에게 쓸모없다며 나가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구박하고 모욕하고 눈물이 났습니다. 참으려 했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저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34년을 바친 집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함께 죽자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을 죽이고 저도 죽으려고 했습니다. 방청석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누군가는 동정의 눈빛을 보냈고 누군가는 여전히 차갑게 저를 쳐다봤어요. 판사는 무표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무고한 이웃들까지 죽였습니까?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정말로 없었어요. 그건 제가 미쳤던 겁니다. 판단력을 잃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지만 용서는 없었습니다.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피고인 최산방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사형? 저는 죽게 되는 겁니다. 어쩌면 원하던 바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뭐 하겠습니까? 저는 항소했습니다. 정확히는 변호인이 항소를 권했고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에요. 하지만 항소는 기각되었습니다. 그 뒤 어떻게 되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사형 집행 날짜가 정해졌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오지 않았어요. 아니, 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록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어쩌면 저는 1945년 8월 15일 해방의 날까지 살아남았을지도 모릅니다. 감옥 문이 열리고 밖으로 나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중요합니까? 저는 이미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이들을 잃었을 때, 남편에게 버림받았을 때, 그리고 제 손으로 사람들을 죽였을 때, 제 인생은 그 추운 1월의 아침, 죽 한 그릇과 함께 끝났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로 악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상황이 저를 악하게 만든 걸까요? 34년을 바쳐 산 집에서 늙었다는 이유로, 아이를 못 낳는다는 이유로 쫓겨나야 했던 여자. 의지할 곳도 갈 곳도 없었던 여자. 저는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죽고 싶었어요. 이 모순된 감정 속에서 저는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것. 그건 용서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1939년 그 추운 겨울, 강원도 정선의 작은 집에서 한 여자가 절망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절망이 비극으로 이어졌다는 것을요. 59년 뒤 일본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한 여자가 보험금을 노리고 여러 사람을 독살한 사건이었죠. 그 여자는 지금도 감옥에서 살아있다고 하더군요. 저와 그 여자는 다릅니다. 그 여자는 돈 때문에 사람을 죽였지만 저는 살기 위해서, 아니 죽기 위해서 사람을 죽였습니다. 어느 쪽이 더 나쁜 걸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날 아침 제가 만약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했더라면 아마도 네 사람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저도 살인자가 되지 않았을 거고요. 하지만 세상에 만약은 없습니다. 저는 최산방입니다. 1939년 1월 6일 네 사람을 독살한 여자. 여러분의 기억 속에 제가 어떻게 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냉혹한 살인자로 기억될 수도 있고 시대의 희생자로 기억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발 잊지 마세요. 절망은 사람을 괴물로 만든다는 것을, 그리고 그 괴물은 원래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것을요. 저는 16살의 새색시였습니다. 네 아이의 어머니였고 34년을 한 남자와 함께 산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추운 겨울날 손에 독약을 들고 부엌으로 향한 50세의 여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1939년 정선에서 일어난 독살 사건의 진실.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저를 용서할 수는 없겠지만 이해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갔는지 궁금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미스터리 추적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